예수를 본받아 일흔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범위는 마가복음 삼 장 일 절로 육 절, 제목은 안식일 논쟁과 살해 음모입니다. 오른손이 말라 남을 도울 수 없었고 아무런 봉사를 할 수 없었던 손 마른 사람은 어쩌면 유대인들과 우리들의 모습을 그대로 반영해 주는 듯합니다. 신앙이란 이름은 가지고 있지만 자신의 신앙적 규칙과 의무에 충실하느라고 남을 위한 배려나 선한 봉사를 잊고 사는 백성들의 모습이 바로 오른손 마른 사람의 모습이 아닐까요? 그런데 그의 마른 손은 안식일에 그가 예수를 만났을 때 비로소 회복되었습니다. 우리의 봉사의 손길도 예수님을 만날 때 비로소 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바로 그리스도의 만남을 위해 주어진 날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모본을 따라서 안식일은 선한 봉사의 손길을 펼치며 생명을 구하는 날입니다. 안식일에 예수님이 행하신 선한 봉사, 생명을 구하는 봉사를 목격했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안식일에 관한 자신들의 잘못된 규정과 자신들의 부족함을 탄식하며 회개하며 개혁하는 대신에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제거함으로 자신들의 규정을 옹호하고자 했습니다. 여기 마가복음 삼 장 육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전에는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은 서로 원수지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드러내어 개혁하고자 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제거하는 일에 있어서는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종교와 정치가 하나로 연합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제거하고자 한 것입니다. 이러한 일은 장차 반복될 것입니다. 말세의 안식일의 진리와 그날의 참된 의미를 회복하고자 하나님의 참된 백성들이 일어날 것이 계시록에 다음과 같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에 특별히 세 천사의 기별이 언급되어 있는데 첫째 천사의 기별은 십사 장 칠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이 기별은 십계명의 넷째 계명인 안식일 계명과 연관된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셋째 천사의 기별은 십사 장 십이 절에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기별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계명, 특히 안식일 계명을 준행할 신실한 백성들이 역사의 마지막에 등장하게 될 것입니다. 이들에 대항하여 용이 분노할 것이 요한계시록에 예언되어 있는데 십이 장 십칠 절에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용은 사탄이며 그는 형식적인 종교 세력과 세상의 타락한 정치를 이용해서 그들을 앞세워 가지고 하나님의 계명에 신실한 성도들을 핍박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일들은 머지않은 장래에 분명히 일어날 것입니다. 나는 안식일을 어떻게 취급하고 있는지요?